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타겟 만들기라는 걸 진행을 할 거예요. 이제 오늘이 마지막 강의인데, 이게 타겟이라는 게 왜 또 나왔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광고 진행 시에 여기 타겟란 있죠. 여기 타겟에서 이 맞춤 타겟은 일단 넘어가고, 저희가 위치, 연령, 성별, 상세 타겟팅, 언어 이렇게 만지셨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 맞춤 타겟에 넣는 타겟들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맞춤 타겟이라는 건 뭐냐? retargeting과 유사 타겟을 만들기 위해 생성하는 건데, 이 맞춤 타겟을 만들 때 저희가 픽셀 이벤트별로 만들 수 있어요. 저희가 픽셀 이벤트가 뭐가 있었죠? Page view, 뭐 그리고 구매, 뭐 결제 시작, 그 다음 장바구니 담기 등등 이렇게 있어서, page view 맞춤 타겟은 뭐죠? 내 페이지에 들어와서 들어왔던 사람들, 내 페이지에 들어왔던 모든 사람들을 타겟화하는 거예요. 두 번째, 구매. 내 페이지에 들어와서 구매를 한 사람들을 만드는 거고, 내 페이지에 들어와서 결제 시작을 누른 사람들도 타겟화하는 거예요. 장바구니도 담은 사람들을 타겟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retargeting이라고 하죠. 맞춤 타겟을 만드는 이유는 retargeting을 진행을 하거나 혹은 유사 타겟을 만들기 위해서 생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page view로 봤던 사람한테 다시 광고를, 다른 소재의 광고를 진행하고 싶을 때 이제 이 타겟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그 다음 구매한 사람들 위주로 광고를 하고 싶을 때는 구매 타겟을 만들어서 이제 또 광고를 하고, 동일하게 결제 시작, 결제 시작, 장바구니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맞춤 타겟 먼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비즈니스 설정 페이지 다시 들어와 주시겠어요? 들어와 주셔서 여기 짝대기 세 개 누르시면은 타겟이라고 있습니다. 타겟 눌러주시면 이제 사장님들은 타겟을 만든 게 없기 때문에 여기에 타겟 만들어야 된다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타겟 만들기 누르면 맞춤 타겟이라고 있습니다. 맞춤 타겟 선택해 주시고, 저희 쇼핑몰들은 웹사이트 내에서 활동을 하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만들 거니까 내 소스는 웹사이트 눌러주시고 다음. 그러면 소스에서 본인의 픽셀 선택해 주시고 이벤트가 있어요. 이벤트, 아까 제가 말했죠. 이벤트별로 타겟을 만든다고. 자, 누르면 이벤트별로 타겟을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page view를 <clears throat> 누르신 다음에 자, 저희는 일단 page view 맞춤 타겟을 먼저 만들 거예요. 그래서 유지, 이거는 백팔십 일. 그러니까 이제 page view를 했던 사람의 백팔십 일 동안에 이제 그 사람들을 이렇게 데이터를 저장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 백팔십 일이니까 백팔십 일이 지나면 지난 대로 최신화가 돼요. 한번 타겟을 만들어 놓으시면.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유지는 백팔십 일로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타겟 이름은 page view, page view 타겟 이렇게 해서 타겟 만들기 진행해 주시면은 맞춤 타겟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라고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는 짝대기 세 개에서 광고 관리자 들어가 주시면 저희가 다시 또 광고 관리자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광고를 만들 때, 자, 광고를 만들 때 저희가 타겟하고 노출 위치 설정하는 광고 세트에서 맞춤 타겟에 맞춤 타겟을 누르면 page view, 아까 저희가 만든 타겟 있죠? 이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page view를 했던 <clears throat> 아이고, 잠시만요. 네, page view를 했던 타겟한테 가고 그 아래에 갑자기 어드밴티지 맞춤 타겟이라고 뜨는데, 이 광고가 성과될 개선, 그러니까 성과가 개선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 지정된 맞춤 타겟보다 더 많은 사람한테 도달합니다는 꺼주세요. 왜냐면은 저희는 저희 광고를 봤던 사람들한테만 광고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이 어드밴티지 맞춤 타겟은 꺼주셔야 돼요. 그리고 맨 아, 이제 아래, 아래 탭들은 아무것도 건들지 말아주세요. 그대로 냅둬 주세요. 그러고 동일하게 광고 노출 위치 넣고 광고 소재 넣어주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다음 이제 유사 타겟. 이 유사 타겟은 기존에 저희가 타겟팅한 광고보다 두 배 이상의 효율을 낼 수 있는 타겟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원리적으로 생각을 하면 저희가 처음에 관심사를 정하고 뭐 나이를 정하고 성별을 정해서 광고를 진행을 했었죠. 근데 이 광고를 진행한 데이터를 토대로 저희 웹사이트에서 행동한 행동별 타겟을 생성을 했죠. 행동별 타겟이라는 거는 이벤트별 타겟이에요. Page view, 구매, 결제 시작. 그래서 저희는 구매 타겟, 그 다음에 장바구니 타겟, 그 다음에 page view 타겟 이렇게 해서 맞춤 타겟을 살-, 생성을 하잖아요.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타겟 위주로 유사 타겟을 생성할 거예요. 즉 구매한 사람들과 최대한, 아이고 죄송합니다. 최대한 유사한 타겟을 생성해요. 그러면 이거는 구매 유사 타겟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일반 저희가 관심사 타겟한 타겟보다 구매 유사 타겟으로 광고한 효율이 훨씬 크겠죠. 네, 그래서 유사 타겟을 만들고 이제 대부분 이 구매 위주로 유사 타겟을 생성을 하면은 효율이 엄청나요. 진짜 두 배 이상은 기본으로 나와요. 동일한 비용을 썼을 때. 그래서 일단 이 유사 타겟을 생성하기 전에 어느 정도 구매가 쌓이긴 해야 돼요. 어느 정도 구매가 쌓여야 이 구매 타겟 유사를 만들면은 좀 효율이 나긴 해요. 근데 뭐 적어도 한 백오십 명은 구매를 하셔야죠. 백오십 명 정도는 구매를 해야 돼요. 그 구매한 걸 어디서 보냐? 자, 저희 다시 비즈니스 설정 한번 더 들어가 주시겠어요? 들어가 주신 다음에 여기 좌측에서 데이터 소스, 그 다음에 픽셀, 그 다음에 여기 우측 상단에 이벤트 관리자에서 열기 눌러 주신 다음에 그러면 해당 픽셀에 이벤트 값들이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여기서 이제 뭐 구매, 잠시만요. 여기 없고 저는 여기 있네요. 어, 네. 여기 구매. 지금 여기는 스물여덟 건밖에 없죠. 그러니까 구매 유사 타겟을 만들기에는 조금 적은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백오십 명 정도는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백오십 명 정도 쌓이면 이제 맞춤 타겟은 이미 만들어 놨고 구매로, 그 다음에 유사 타겟을 기반으로 이제 구매 타겟을 기반으로 유사 타겟을 만들 때는 여기 이벤트 관리자에서 백오십 명 정도인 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유사 타겟 만드는 방법으로 만든 다음에 광고를 진행하시면 돼요. 자, 저희는 다시 타겟에 들어갑니다. 저희 타겟 여기 좌측 짝대기 세 개 모든 도구 누르면 타겟란 있어요. 그래서 유사 타겟 눌러주시고 가치 기반 소스 말고 기타 소스로 들어가셔서 구매 타겟 있어요. 근데 저희가 아까 만든 건 page view 타겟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page view 타겟으로 유사 타겟을 만들게요. page view 타겟 눌러주시고 위치는 대한민국, 그래서 대한민국 클릭해 주시고, 타겟 크기는 대부분 대행사나 다른 업체에서는 삼 퍼센트를 추천을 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다 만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이게 한 번에 여섯 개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늘려요. 이렇게 최대한 다 타겟을 만들 수 있게. 네. 자, 네. 뭐 이제 마지막 부분이 제일 이제 유사한 거하고 먼 부분이라, 아이고, 잠시만요. 대한민국 여섯 개. 이거를 여섯 개 만들고 또 네 개를 해서 이렇게 만드셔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섯 개잖아요, 총. 그 다음에 타겟을 만든 다음에 또 이걸 네 개로 설정해서 이제 끝으로 가서 네 개 이렇게 하시면은 아까 이만큼 여섯 개 했다고 생성이 됐잖아요. 다음에 또 만들 때 이렇게 해서 네 개 또 생성해 주셔서 타겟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만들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요. page view 타겟해서 일에서 일 퍼센트, 그 다음 일에서 이 퍼센트, 삼에서 사, 뭐 사에서 오, 오에서 육 쭉쭉쭉쭉쭉 나오면 동일하게 저희는 광고 관리자에 들어가서 이제 광고를 새로 진행할 때 저희가 타겟 넣는 곳에서 선택해 주시면 이제 여기에 전체 유사 타겟, 맞춤 타겟 나오시는데 유사 타겟을 선택해 주시고 본인의, 본인이 아까 만든 유사 타겟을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기입하실 때 이제 대부분 일에서 삼 퍼센트를 많이 진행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좀 타겟을 크게 먼저 진행하는 걸 추천을 드려서 이, 만드신 일에서 십 퍼센트까지 다 넣어요. 거기서 이제 효율이 좋으면은 그대로 냅두고 아니면 퍼센트를 점점 줄여나가요. 그래서 처음에 일에서 십 퍼센트까지 넣고 그 다음에 뭐 일에서 팔 퍼센트까지, 그 다음에 일에서 육 퍼센트까지 해서 효율이 잘 나는 광고 타겟으로만 진행을 해요. 그래서 그 다, 이, 만약에 그게 효율이 좋다 그러면은 빈도수만 체크해가지고 이제 효율이 나니까 빈도수만 체크해주고 이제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빈도수가 증가하잖아요. 그러면은 광고 사진만 바꿔서 동일한 구매 유사 타겟으로 다시 광고를 합니다. 그러면은 효율은 계속해서 유지가 돼요. 정리를 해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저희가 관심사 타겟으로 광고를 합니다.
즉 성별, 나이, 그 다음에 어, 관심사 해서 이렇게 광고를 하죠. 광고를 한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성과 혹은 이제 분석 데이터로 이제 좀 더 집약적인 광고를 또 진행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가 어느 정도 쌓이면 맞춤 타겟을 생성합니다. 자, 다음 맞춤 타겟 기반으로 retargeting 게팅 광고나 혹은 해당 맞춤 타겟으로 유사 타겟을 만들어서 유사 타겟 광고로 진행을 합니다. 자, 다섯 번째, 제일 효율이 좋은 구매 유사 타겟은 이제 빈도수를 분명 효율이 나야 돼요. 안 나면은 그건 진짜 웹사이트 문제예요. 구매 유사 타겟은 이제 저희가 체크할 거는 당연히 씨피씨, 씨티알, 그 다음에 로아스, 빈도 이렇게 체크를 모두 하는데 이제 대부분 빈도수에 의해서 효율이 떨어져요. 구매 유사 타겟은 그렇게 많은 타겟이 만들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빈도수 체크를 해주시면서 이제 로아스가 떨어지는 시점에 광고 사진만, 사진 혹은 영상만 바꿔가면서 광고 진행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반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제 대부분 처음에 다들 이렇게 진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반복이에요. 삼 번부터는. 아, 삼 번 맞춤 타겟 생성까지도, 네, 이것까지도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맞춤 타겟 기반으로 retargeting 광고나 해당 맞춤 타겟을 유사 타겟으로 만들어서 유사 타겟 광고로 진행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유사 타겟을 광고를 진행하시고 효율이 좋은 구마, 구매 유사 타겟을 해당 값들을 이제 분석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광고 사진하고 영상만 바꿔가면서, 어차피 구매 유사 타겟은 효율이 좋은 타겟이기 때문에 이제 그 피로도만 안 지치면 돼요. 그러니까 피로도가 안 지치려면 광고 사진하고 광고 영상만 조금 바꿔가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효율이 극대화가 나실 겁니다. 네, 이때까지 정말 제 강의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제가 이제 질문을 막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평일 오후 다섯 시 이전 질문건은 큐 앤 에이 남겨주시면, 남겨주시면 제가 당일 안에 답변해드리고, 그 이후 건들은 그 다음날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진행해 드릴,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